아미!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자중학교에서 아미들이 모여서 BUTTER 앨범깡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앨범 일단 뿅뿅이는 제거를 해봐야죠.
잠깐만, 너네 최애 차이 확인할게. 너 최애 누구야?
저요? 최애요? 어, 지석진 씨요.
지석진이라고? <laughs> 야, 잠깐. 지석.
저요? 석진 오빠요. 저 태형 오빠요.
저 남준 오빠요.
저 석진이 오빠요. 저 호석 오빠요.
박지민 씨요. 오케이. 자, 수민이부터.
아니, 뭐하냐고.
잘했네.
하나, 둘, 셋.
아! 야야야야야.
아, 잠깐만, 바나나 같아.
나 내가 위치 한번 확인해 볼까? 어디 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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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차피 안에 있을 거 아니야.
맞아, 안에
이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한 명씩 가.
이거 들으면 있을걸?
어, 들으면 있을 것 같은데?
아, 잠깐, 그러면 수민이부터 한번 들어봐 또. 눈 감고.
눈 감고.
아니, 아우 씨.
아, 야, 우리 봐도 돼? 아, 오케이. 봐.
아, 잠깐만.
야, 내 이거
열기가 힘들다.
아니, 왜 안 나오노?
수민아, 이거 잡아. 바로 당겨. 오케이.
들어? 어, 어, 들어?
어, 있어, 있어. 야, 조심해, 조심해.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야, 근데 이거 단체 그냥 엽서 같은 그런 걸 것 같은데. 아니 아니 폴라로이드.
잠깐, 나 누군지 알 것 하나, 둘, 셋.
맞아, 막 폴라로이드 이런 거.
아,
아, 내린다. 아직 없어, 아직 없어, 아직 없어.
아, 아, 저기 안에 있다. 저기 안에 있다.
아니, 안 보이.
이게 뭐예요?
이거 등신대.
아, 아, 등 뭐야, 등신대.
세워놓는 거 책상에.
예쁘다.
짠.
예쁘죠?
어떡해.
여기에 막 여기 손글씨 같은 거 있던데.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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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이제, 이제, 이제 까, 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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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자.
이거 랜덤이야.
와, 대박.
나 이거 본다.
와. 와.
내 곁에 있겠대요. 제 곁에 있겠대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우와, 우와. 여러분, 야, 화영아. 어? 안 돼, 이거 너한테 줄게.
뭔데?
대체 뭐길래?
왜? 왜?
아, 같이 공개합시다.
보이세요? 이, 이거 읽어드릴까요?
아미랑 영상통.
Today, today 일 번 잠을 푹 자고 일어난다. 일어나서 밥을 꼭 먹는다. 운동을 한다. 운동 뒤 샤워를 한다. 샤워 뒤엔 찬물을 마신다. 자기 전까지 휴대폰을 한다. 내일 아미랑 영상통화.
와!
아, sweet boy. Oh my god. 이런 얼굴로
와, 이거 이거 세빈 씨가 설렐 것 같은데.
야, 왜 이렇게 근데 태영님, 태영 오빠 어디 갔어요?
남준 남준 오빠 없어요?
없어요. 남준 제 눈앞에
포카를 볼까요, 여러분 이제?
네, 포카를 봅시다.
자, 수민이, 수민이부터.
포카가 어디 있어?
아니 폴라로이드 전체를 다 이렇게 뒤집어야 단체다.
단체다.
쟤 단체다.
어?
단체다.
어? 어?
와, 뭐 단체 포카를 뽑았어?
단체를 뽑아요?
있어요, 단체 있어요.
단체 있어요.
단체 있어요 이번에.
그럼 거의 공개적인데?
뭐야, 그럼 다, 아, 단체가 있고.
어, 자. 네. 아, 당황했습니다. 잠깐만요. <laughs> 제이케이씨 어디 갔죠?
야 그럼 이거 포카랑 다른가 보네 이거랑.
아, 그런가 보다.
아,
그런가 보다.
어, 뭐야?
이게
뭐야, 얜 이게 끝인 거야, 그러면?
오, 얘 단체 포카를 뽑았어.
와.
아, 신기하다.
어, 예.
와, 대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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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세빈 씨, 세빈 씨. 세빈 씨 갑니다.
네, 아까 봤잖아요.
보세요.
야, 야, 야. 야, 야. 아, 눈다, 눈다. 야.
야, 야, 근데 내 틴케이스 포카랑 똑같아.
진짜?
어, 내 틴케이스. 야, 이거 지금 두 장 있다, 지금 여기.
우와, 저 약간 이상하거든요.
대박이다. 눈 감고 열까요?
어, 눈물 날 것 같아.
아 잠깐만.
어머, 설레네요.
이거 뭐냐?
그거 뒤에 그거 백 말이야.
여기 있냐? 우와.
우와.
우와. 눈 떠요?
네.
와, 미친. 내가 예상했던 사람이 너무나도 정확히 딱 맞아들었어.
와, 이거는
왜 이렇게 랩을 하는 거죠?
야, 꼈어, 이미.
알지? 알지?
와! 와, 대박!
눈 떠, 눈 떠, 눈 떠. 너 진짜
와! 와, 진짜 미쳤다. 대박.
슬리브.
와.
아, 너무 예뻐. 진짜. 감사합니다.
오케이, 지아 씨 그다음 지아 씨.
진영이 최애 아니야?
맞아.
와, 대박.
어, 슬리브,
저 할게요, 할게요.
드려도 될까요?
네.
줄게요.
오케이, 자, 조심하시고. 와! 네, 눈 떠도 돼요. <laughs> 와.
꼬꼬처럼 생겼죠?
귀여워, 귀여워. 아, 저거는요, 그 다음에?
자, 화영이, 화영이. 화영이는 지민님을 뽑는다고 지금 몇 번을 말했는지.
아, 화영아, 뽑기 싫으면, 아, 뭐, 안 뽑으면 태영 오빠라도 뽑아.
아, 저 근데 저 누군지 예상 가거든요.
자, 하나, 둘, 셋. 아.
저 누군지 예상 가요.
진짜 많이 나오시네.
나 이럴 줄 알았어. 나 이거 석진 오빠일 줄 알았어. 중복이 굉장히 많네요.
나는 나는 좋지만.
많다. 자, 그러면은 마저 언박싱을 해봐야겠다.
맞아. 해봐야 되는데 어딜 가신 거죠, 이분?
일단 포카 뽑은 거 한 개씩 보여줄까? 한번 보여줄까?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있는 걸 봐볼까요?
자, 맞아. 여기 이거를 넣고.
어, 뭐야?
야, 저 폴라로이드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 진짜.
여러분, 근데요, 이거 중에서 가사지 틀린 거 있대요.
어, 진짜?
가사 중에서요?
가사지에 그 phase인데 face 여기 있다. 이거. 이거 호비오버 파트인데 이거 틀렸대요.
아.
일을 안 하네요, 제대로. 어, 이 말해도 되나?
근데 단체 뽑으신 수민님의 소감 한번 한번 들어봅시다.
네, 한번 들어볼게요.
가 되게 많이 나왔는데
한번 들어봅시다. 어, 어떠신가요? 지금 심정이.
기분이 나쁘다.
아니요. 아, 처, 처음입니다.
근데 난
아, 오케이. 오케이, 봅시다.
저희에게는 아직 세 번의 기회가 남았어요.
하나, 둘, 셋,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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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런 거
가자.
할까요? 다시 시작.
바로 잠깐만, 바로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없어 없어 없어.
하나, 둘, 셋. 따라라라. 아, 근데 바로 포카가 나오면 곤란한데?
이렇게 모으는 거예요, 그러면?
아, 오케이.
아, 바로 포카 없어요.
어,
없다. 용감하구나, 너. 용감한 게 아니라 원래 이런 거 좀 용기가 필요해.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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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잠깐, 저 이거 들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들지 마, 마세요. 들지 마세요. 다시 한 명씩 깔 거예요.
어, 나 포카 봐버렸어요.
이거 이번 건 눈을 감고 눈을 감고 가야 될 것 같아.
아.
어, 눈을 감고 가야 될 것 같아.
자, 수빈이부터, 수빈이부터. 하나, 둘, 셋.
들어?
어,
나 들어.
어, 잠깐, 잠깐, 잠깐.
어.
와.
보세요, 보세요.
예쁘다, 예쁘다.
아, 진짜. 아, 반응 진짜 너무 귀여웠어요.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아, 아, 뭐야?
어, 잠시만.
어, 오, 잠깐만.
어?
어, 저거.
어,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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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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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눈 뜨지 마, 눈 뜨지 마.
어, 저거.
와.
와, 미쳤다.
야, 심장 개떨린다. 잠깐만.
제거 할게요. 눈, 눈 감고.
눈 감고.
눈 감고. 눈 감고 누군지 알, 알아요.
아.
누군지 알아요.
자, 자, 최자비님.
아, 최자비 아니에요.
최자비님.
아니에요. 아, 제발, 제발.
와! 와!
야, 너 방금 반응으로 알아버렸어.
야, 잠깐, 잠깐만. 자, 자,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아, 저 보면 안 되는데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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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눈 떠, 눈 떠. 아하, 화영이. 아, 괜찮아. 아까 전에 진 세 명 중도, 중복이었잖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길을 받아가세요, 화영님.
하나, 둘, 셋.
제발.
아,
야, 야.
진짜 석진잡인가 보다. 야, 아 이거 석진 오빠 잡이. 어, 진짜 석진잡인 것 같아. 아, 여러분 진짜 잘
잠깐, 잠깐, 편집부, 편집 좀.
아,
내 건 아니지.
지민 씨. 나 너한테 줬는데?
뽑을게요.
안 줬죠?
안 줬어?
응.
자, 기다려, 기다려. 어! 아, 자, 이제 이번에는 진영이부터 여시죠. 진영이가 제일 안전한 것 같아요. 얘가 얘가 제일 좋고 그런 것 같아요. 진영이부터 한번 깝시다.
저기요, 저 밑에 앨범 있거든요?
아, 안 밟아요. 저, 저 정말 조심히 할게요.
뭐부터까지? 뭐부터? 우리가 뭘 먼저 깠을까요? 이걸 먼저 깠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맞아요.
크림부터. 부르기 부르기.
이거 어디로 눈 감아. 아. 오! 누가 봐도 아는 반응이죠?
아, 제발 화영이 반응으로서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야, 얘가 지민잡이네.
지민잡이.
안 들어가. 자, 두 번째 거 뽑아요?
네.
진짜요?
네, 네.
아, 이게 심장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꽤 분량이 나오겠다.
아, 어, 이거 뭐야?
야, 눈 감어.
눈 감아요.
어.
어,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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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와!
와! 야, 설마. 야, 진짜? 야, 야, 봐봐, 봐봐. 뒤집어. 와! 야, 야, 대박.
아, 전가요?
네.
아, 눈 감을게요.
안 들어가요.
와우.
잠깐만.
야, 근데 반대로 있으면 레전드겠다. 눈 감아, 눈 감아. 가령이 눈 감아.
우리
이거 남이 해주면 안 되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조심, 조심히.
이거 이거 좀, 좀 무서워.
제가 이날을 위해 손톱을 길렀습니다.
와!
와! 눈다, 눈다, 눈다.
와!
누구야?
야, 괜찮아. 네 손으로 들었어. 괜찮아. 네 손으로 들었어.
그래, 이 기가 너한테 붙었을 거야.
너무 많이 나왔어. 지금 무슨 일이야?
이게 바로.
와, 근데 나 진짜 오케이.
와, 진짜 좋은 거 같네?
이거 이거 해볼게요.
여세요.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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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세빈님이.
자, 눈 감으시고.
저 손이 너무 떨려 지금.
와! 와, 야! 야, 야, 너네는 왜, 왜 이렇게.
이건 운명의 장난.
와우.
어, 나 교류가 필요할 것 같아.
자, 저 갑니다.
어, 제발. 아, 뭐야, 나 기분 좋아가지고. 지금.
그래, 불러, 불러. 이, 이쯤 되면.
와우. 야, 눈 감아, 눈 감아. 수민이가.
수민아 조심해. 조심해.
일단 와!
왜? 야야야야야!
바꾸자.
와, 대박이다.
하나, 둘, 셋.
누군데, 누군데?
아, 바꾸라고.
야, 니 이거 유튜브에 올라오면 제이케이 이러면서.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나 내 속도 나야 돼.
알고리즘의 영향을 받았으면 좋겠다.
어, 아, 살짝 좀 그렇네요.
얘 뭐예요?
야, 뒤집으면 이렇게 보여줘야, 이렇게 보여줘야 돼, 영상으로.
이렇게?
너.
오케이, 태형 오빠가 나오기를 기원합니다. 아, 기원합니다.
떨려.
와!
네,
아. 야, 지아 온다, 지아 온다.
좀 기다려.
아, 세우 드려요?
나 채가 안 나와.
자.
끼울 거면 안 돼.
어이구, 다 밟아버렸네. <laughs> 자, 너, 너. 너는 아, 오케이.
수민이부터. 이미 알지만서도.
하나, 둘, 셋.
야.
와!
와! 다음. 하나, 둘, 셋.
야, 교환, 교환, 교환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It's my turn.
화영아, 화영이, 화영이 진짜 이쯤 되면 나올 때 됐다. 나올 때 됐다.
이거 같은 책이거든요, 쌤?
아. 진짜 이런 걸 다 눈 감으세요.
알잖아. 알잖아.
아, 야, 제일 뽑았네. 야, 고이 모셔놔, 고이 모셔놔.
아, 너무 행복해요.
어, 근데 이번에 진짜 셀카, 와, 야, 이거.
어, 이분 쩔어 지민 아닌가요?
그러니까 쩔어 지민이에요, 지금.
아, 이거, 야, 이거 윤채한테 자랑해야 되는데. 아.
같은 색이라 그랬죠. 아, 이거 그만해, 이거.
야, 그거를 박수민이랑 바꾸겠다, 포카.
아깝니다. 저 이제.
야, 수민이랑 먼저 교환하면 제이 운다.
와!
뭐야?
와우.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런. 지아 씨 빨리 비세요. 남준 오빠랑 태형 오빠가
비세요, 비세요.
자, 지아.
나의 희망이 나에게 오기를 희망합니다.
희망이 나에게 오기를 희망합니다.
바로 있는 거 아니야?
희망, 희망. 아니요, 아니요. 자, 깝니다. 아, 눈, 눈 뜨면 안 돼요?
오!
진짜 누군지 알 것 같아요.
너, 너 모든 게 지금.
바꿔야 될 것 같거든요.
오빠 답이야.
와, 대박이다. 쌤을 제가 껴드릴게요.
아, 아, 있어요, 있어요? 아, 아, 심장, 아, 심장. 아, 좀, 좀 기도까지 올라온 것 같아.
와.
아, 지민 오빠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이번에?
다리 아, 대박.
여러분, 저희 다 깠죠? 저는
스피커를 사서 이 새로
어, 뭐야? 야, 야, 미쳤어.
우와, 우와, 개 설렌다.
야.
어, 뭐야, 개 설렌다.
설레죠?
아미 만나서 눈 보고 이야기 나누고 싶어요.
와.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잘 사고 있는지.
야, 근데 너네는 못 가지 않냐? 알겠어.